탠주의 모빌리티 리포트 탠주입니다. 국내부터 해외까지 활발히 활동하는 TS의 교통안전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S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국제자동차검사위원회 총회에 참여 및 최고 운영기구 위원으로 선정되었으며 전문가 기술그룹 정례회의에도 연이어 참석하였습니다. 미래 모빌리티의 안전관리를 선도하는 TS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화재조사 분석동을 구축하고 운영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차량 유형과 연료를 정밀 분석하고 사고 원인을 보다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밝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TS와 삼성화재가 전국 운전자를 대상으로 안전운전 챌린지를 실시합니다. 미션을 수행한 운전자에게 현금처럼 활용 가능한 포인트를 지급하고 상품 및 상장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삼성화재 다이렉트 창 모바일 앱을 내려받아주세요. 블루투스로 차량과 연동하신 후 오늘도 안전하게 운전하시면 됩니다. 특장차들의 미래차 전환을 위한 25년 첨단 특장차 미래차 전환 인력 양성 교육 사업을 운영합니다. AI 기반 생성형 인공지능을 접목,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도 운영하여 특장차 제작사의 AI 활용 역량도 높일 계획입니다. 오늘도 시원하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